맨발 걷기와 접지의 5가지 천연 치유제 중 세 번째, 천연의 활력 충전 및 항노화제 역할. 첫 번째로 맨발 걷기는 항노화와 젊음의 묘약이다. 저자 박동찬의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의 회원인 송혜란 씨는 지난 20여 년의 임신 중독증 후유증으로 몸과 정신이 다 망가진 처참한 모습에서 맨발 걷기 2개월 만에 예쁘고 날렵한 모습으로 바뀌었다. 특히 2개월 전 나무 지팡이 2개에 의지하여 퉁퉁 부은 몸으로 겨우 대모산을 오르던 그 안쓰러운 모습에서 두 달여가 지난 후 완전히 계란형의 젊고 예쁜 얼굴 모습을 되찾았고 몸의 부기가 다 빠져 한결 날씬해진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신하였다. 이와 같이 맨발 걷기는 치유와 항노화의 위력을 놀라울 정도로 나타내고 있다. 미국의 접지론 관련 학자들은 접지는 생명의 기본 에너지를 생성시키는 마치 차의 휘발유의 역할을 하는 ATP, 아데노신 3인산의 생성을 촉진함으로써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라고 밝히고 있다. 즉 ATP를 재생하기 위해 우리의 몸은 지방산으로부터 자유전자를 빼앗아 오는데, 우리가 맨발로 접지할 때 우리의 몸이 동음이온을 띤 자유전자를 흡수해 제공함으로써 우리의 몸이 좀 더 쉽게 ATP를 재생하게 도와준다라고 설명하고 있다. 좀 더 실증적인 연구가 필요하기는 하지만 결국 접지는 우리 몸의 ATP의 생성을 촉진함으로써 심장과 면역체계의 기능을 향상하고 궁극적으로 노화의 진행을 늦추는 기능을 하게 된다. 결국 맨발 걷기를 통해 땅속의 자유전자들이 몸속으로 들어와 지방산의 음이온을 띤 자유전자들을 제공함으로써 생명의 기본 에너지인 ATP의 생성을 촉진할 뿐 아니라 동시에 피부의 ATP 수준 및 미토콘드리아를 늘려 피부가 재생되는 것을 도와준다는 결론에 이른다. 두 번째, 칠순몸도 싱싱하게 폐경된 생리도 재개케 하는 오묘한 생명현상.
지구 위에 사는 모든 동식물은 다 지구에 뿌리를 내리거나 발을 대고 살고 있다. 그 중에서도 식물들은 땅속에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땅속으로부터 물과 자양분들을 끌어올려 스스로 살아가는 힘을 얻고 있고, 모든 동물 역시 맨발로 땅에 접지하면서 땅속으로부터 땅의 기운과 에너지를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저자가 늘 강조하듯이 일반 동물이나 우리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로 코를 통해 산소를 마시며 발을 땅에 디고 접지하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다. 공기 속의 산소를 받아들여 그 산소를 이용하여 살아가는 에너지를 만들고 그 산소를 이용하고 난 다음 남는 배기가스와 같은 활성산소를 접지된 땅속으로 배출하며 살아간다. 땅과 접지하고 있는 동안 땅속의 음이온을 띤 자유전자를 받아들여 동활성 산소를 중화시키고 소멸시키는 것이다. 세 번째로 중년 노년의 사람들을 동안으로 바꾸는 마법. 한 회원이 지난 일주일간 맨발 걷기 효과를 실감나게 말해주었다. 일주일 정도 맨발 걷기를 했는데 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과 손이 부석부석 부어서 오후가 되어야 정상으로 돌아왔고 갱년기로 깊은 잠을 못 이룰 때가 많았는데 기적처럼 일주일 만에 부기도 없어지고 깊이 잘 수 있었습니다. 라고 전해주었다. 그렇다. 맨발 걷기의 치유 효과를 일주일이란 짧은 시간이지만 잘 밝혀주었고 그것은 바로 맨발 걷기에 따른 지압 효과 및 접지 효과가 작동한 그런 결과이고 그에 따라서 몸의 생리적인 변화가 긍정적으로 시작된 것이다. 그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중요한 삶과 생명의 변화이다. 우리 맨발로 걷는 모든 사람에게 맨발로 걸음으로써 일어나는 생리적인 긍정적 변화를 정확하게 표현해 준 것이다. 네 번째, 맨발 걷기는 성장기 어린이들을 건강한 성인으로 성장케 한다. 어느 날 외출하는데 집 앞 초등학교 운동장에 전교생 아이들 전체가 활기차게 뛰어노는 모습이 보였다. 그리고 조금 지나니 어린이 놀이터에 그 옆 유치원의 병아리 같은 원아들이 노란색 조끼들을 차려입고 놀이터 모래밭에서 옹기종기 뛰어놀고 있었다. 두 장면 다 얼마나 보기가 좋았던지 모르겠다.
그런데 문제는 초등학교 학생들이나 유치원 아이들이나 그 좋은 흙길의 운동장이나 놀이터에서 모두 고무 밑창을 댄 운동화들을 신고 뛰어놀고 있는 것이었다. 어느 한 어린아이도 맨발로 뛰어노는 학생이나 어린이가 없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다. 아무도 맨발 걷기의 이 경이로운 치유와 힐링의 효과를 가르쳐 주지 않고 있는 것이다. 맨발로 걷는 것이 좋다는 사실을 선생님 중 일부는 들어서 알고 있을 것이다. 다 나열할 수 없지만 성장기의 어린이들에 대한 맨발 걷기의 효력을 뚜렷이 입증해 준 좋은 사례가 너무너무 많다. 저자가 과거 폴란드 은행을 경영하고 있을 때 한 임원의 아이가 태어난 후 목을 가누지 못하고 꺾이곤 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다. 그때 폴란드 어린이 병원에서의 처치 방법은 매일 한두 시간씩 그 갓난아이의 발과 다리 몸 전체를 마사지하는 것이었다. 한마디로 발 마사지를 포함한 근골격계 전체의 마사지였다. 그랬더니 그 몇 개월 후 목이 바로 서게 되었을 뿐 아니라 그 후 그 위의 언니보다 훨씬 더 건강한 아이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다. 결국 갓난아이에 대한 발 마사지 등이 어린이의 정상적인 발육은 물론 근골격계 전체의 건강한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었다. 이제까지 저자가 항상 강조해왔듯이 우리가 숲길을 맨발로 걷는 것은 바로 지압 효과와 접지 효과 때문이다. 그러한 효과들 때문에 그간 맨발 걷기 시민운동본부의 여러 회원이 수많은 질병에 대한 치유의 증언들이 나왔다. 다섯 번째, 잠깐이라도 주변 땅과의 접지는 활력 충전의 원천이 된다. 매일매일 바삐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서는 끊임없이 배기가스와 같은 활성산소가 생성된다. 활성산소가 그때그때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으면 그것은 마치 독소처럼 성한 세포를 공격하게 되고 급기야 세포의 돌연변이를 일으켜 암 발병의 원인을 제공한다. 또한 종일 돌아다니다 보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혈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면서 여러 가지의 혈류장애 현상이 생기게 된다. 그것은 심할 경우 심장마비나 급성 심정지, 뇌졸중 등 심혈관 뇌질환 등을 야기하고 거기에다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의 핵심 물질인 ATP의 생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몸이 하루 종일 찌뿌둥하거나 노곤하고 피곤해지는 것이다. 그에 따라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약화시켜서 몸의 어느 곳에서든 수시로 고장이 생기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저자는 독자 여러분께 기회가 되는 한 수시로 땅과의 접지를 권해드리고 있다. 마치 일일 삼식처럼 하루에 3회 정도 정기적으로 땅과의 접지를 권해드린다. 더 나아가 3회가 아닌 다다익선이라고 말씀드린다. 아무리 맨발로 많이 걸어도 지나치지 않다고. 우리의 맨발 걷기가 바로 그 다다익선에 해당한다. 사실 온종일 맨발로 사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삶의 방식이라고도 할 수 있다. 그것이 옛날 우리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이브가 살았던 에덴 동산의 삶의 모습이다. 한 회원은 며칠 맨발 걷기를 못하다 다시 시작하니 그 효능을 확연히 느끼게 됩니다. 며칠이라도 못하면 바로 몸 상태가 달라짐을 느낍니다고 썼다. 제가 듣기로 한 회원은 노모의 병구안 때문에 병원을 드나들면서 맨발로 걸을 수 있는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다 보니 며칠간 맨발로 못 걷게 되었고 그 여파를 절실히 느끼고 있는 듯하다. 한편 또 다른 한 회원은 바쁜 일정 수행하다가 잠시 손님과의 약속 시간이 한 20분 정도 남아있을 그 틈을 이용하여 도로 옆 화단에 잠깐 신발 한 짝을 벗어놓고 접지했는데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다는 경험담을 올려놓았다. 이러한 사실들은 바로 우리가 수시로 땅과 접지를 해야 한다는 당위와 그 효용을 웅변하는 것이다. 우리 몸속에 끊임없이 생성되는 독소들을 배출하고 혈액을 묽게 해주고 에너지 대사의 핵심 물질인 ATP를 생성시키는 길은 바로 땅속의 자유전자를 몸 안으로 받아들여야 가능해지고 그래서 땅과의 수시 접지가 필요하다고 저자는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서울 무역전시장에서의 비겐 페스타에서 저자는 3일간 6회에 걸친 맨발 걷기에 관한 강연을 소화해야 했다. 첫날은 하루 종일 세멘트 바닥 위에서 신발을 신고 시간을 보냈더니 정말 몸이 피곤해졌다. 몸 안의 독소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혈액도 당연히 끈적끈적해졌을 것이다. 그리고 ATP 생성도 제대로 안 되었기 때문에 몸의 피로도가 커졌던 것이다. 그래서 저자는 그 다음날 아예 강연석 아래 세멘트 바닥에 동망 접지 패드를 하나 깔아놓고 접지선과 연결한 후 그 위에 맨발로 서서 강의했다. 그랬더니 일체의 피로감 없이 둘째 날과 셋째 날 강의들을 별 어려움 없이 다 소화해낼 수 있었다. 또 그 기간 낮에 잠시 사무실을 다녀와야 하는 상황이 생겨 밖으로 나와 차를 몰고 사무실을 다녀와 주차한 순간 바로 눈앞에 비에 흥건히 젖은 싱싱한 잔디밭 화단이 눈에 들어왔다. 그 순간 잠시도 접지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비록 시간이 충분치 않았지만 당장 우산을 받쳐들고 신발을 벗고 빗물에 흥건히 젖은 잔디밭으로 맨발로 올라섰다. 그 순간 청량한 잔디밭의 기운과 땅속에서 맨발을 타고 오르는 생명의 자유전자들이 저자의 몸속으로 마구 솟구쳐 오르는 것이었다. 그래서 약 5분 동안의 잠깐 접지를 통해서 직전 몇 시간 동안의 피로를 순식간에 다 날려버렸다. 순간의 접지 충전을 통해서 저자는 그만큼 더 활기찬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